지난해 7월 지방분권의 하나로 시작된 자치경찰제도가 도입된 지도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지역 실정에 맞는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로 출발했지만 정작 지역민들의 피부에 와닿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경북자치경찰제도 1년 성과와 과제를 이정목 기자가 보도합니다.
생활안전과 교통활동, 지역 경비 등의 경찰 업무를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실정에 맞게 지휘 감독하는 자치경찰제도. 시행된 지 1년이 지났지만 권한과 예산 문제가 꾸준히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자치경찰 업무가 기존 자치행정과 별반 다를 게 없는 데다 시행 1년이 지난 시점까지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을 구분하기가 쉽지 않아서입니다. 지난 1년간의 성과 역시 경찰 직무의 일부를 자치대로 돌리는 일과 지역민의 의견을 수렴한 것이 고작입니다.
거의 100년 가까이 중앙 집권 하에서의 경찰이 이제는 국민을 향해서 그 눈을 돌렸다는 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을 위해서 주로 많은 분들과 서로 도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방범 순찰 등의 자치경찰 핵심 역할을 할 지구대나 파출소 인력 역시 아직까지 국가경찰에 남아있다는 점도 자치경찰 제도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완전 지방자치경찰이 되고 국가수사경찰과 구분하는 그런 이원화 체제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현재 파출소가 국가에서 관리한다 하는 것은 문제가 많습니다. 피부에 와닿는 건 파출소인데 파출소가 자치경찰로 완전히 넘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치경찰 총괄과 경감 고수헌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북자치경찰은 18일 자치경찰 시행 1주년을 맞아 일상이 안전한 경북, 매일이 행복한 도민의 뜻을 담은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좋은 출근했습니다. 이후 2021년 6월 가장위원회로 강화했습니다.
2대 목표 4대 추진 전략을 세워 경북 도민에게 더 가까이 다가서는 5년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자치경찰제 시범 운영 기간에 정부 중심 혁신 도정 실현에 발을 맞추었습니다.
또 치안행정과 지방행정의 뜻을 담은 공식 상징물도 제작해 자치경찰 알리기에 힘쓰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지난 1년간 큰 성과를 내지 못한 데다 연방제 국가에서나 통하는 자치경찰제가 국내 실정에 맞는 것인지에 대한 회의론이 제기되면서 우리나라 현실에 맞는 제도가 선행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HCN 뉴스 이정목입니다.